이게 어디? 이게 어딘가 보다.
어, 까만 게 어디?
응. 어디? 옛날에 영상을 내가 두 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 모처럼 우리 그 카페 그 아드님께서 또 이렇게 허락을 맡아가지고 이렇게 오디 망고. 오디? 까만 옷을 입은 애가 오디? 오디 오디? 요 망고가 왔네. 오디를 부르니까 망고가 왔어. 옳지 옳지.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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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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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 얼마나 날씬합니까? 옳지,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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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요? 어디가 와버렸네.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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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에헤, 에이, 난리가 없습니다. 망고 어디 이렇게 에 귀가 이렇게 또 빠져버렸네. 옳지 옳지. 오이고 구구구구구구구. 아이고 너무나도 어? 망고야 어디야, 망고야 어디야,
어.
망고 망고 어디 어디 갔냐, 망고 어디 마대. 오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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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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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세요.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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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손 한번 줘보세요. 에헤 에헤. 이거 막 이게 그죠?
어.
이 망고 망고 오 이거 어디 어디 망고 망고 어디 망고 어디 망고 어디 어이구 망고 어디 망고 어디. 아, 나는 망고예요. 어디예요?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누가 빨리 오는가 봅시다. 망고 어디 망고 어디. 아이고 이렇게 지금 날씨가 이제 어? 또 추웠다. 약간 또 이제 예, 요즘 며칠 며칠 응? 또 폭언하더만은 또 오늘은 춥습니다. 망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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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 오 이거 빨리 와버렸어요. 아, 이거 이제 얘들이 이제 좀 힘이 좀. 어이구 어디 갔어? 가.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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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와라 어디. 망고야. 어 문을 지가 열어버려요. 나가면 안 돼요. 이리 오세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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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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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이구 어이구 망고. 어이구 요 요 요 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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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러세요 이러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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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해가 어? 어쩔지를 모르네. 숨바꼭질하는 것 같은데. 응. 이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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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세요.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이리 와보세요. 옳지. 에헤 이렇게 이제 할아버지한테 와봐. 옳지 옳지 옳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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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누가 먼저 올 거야? 누가 기염을 떨렸는지 이리 와봐. 그 방석 있잖아요. 이거. 어이구 요리 올라갈까요? 어, 요리 요요 요 요 요 요 요.
요리 오세요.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요리. 뽀뽀 한번 하는 거야? 아, 옳지, 옳지. 이제 얘가 조금 이제, 어, 뭔가 할아버지를 이제 목소리를 아는 건지 어쩐 건지, 어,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에 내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잖아요. 어이구, 너무 날씬해가지고 꼬리 봐보세요. 얼마나 약한지 이렇게. 살랑살랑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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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에, 이리 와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옳지, 옳지. 에이, 도망가고 뛰어다니고 막 어쩔지는 모릅니다. 이렇게. 에. 이러세요. 어, 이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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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세요. 나가면 안 돼요. 나가면 안 돼. 아이고, 키가 커가지고 봐보세요. 어, 둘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난리가 없습니다. 커피 한 잔 먹으려고 냐나? 아, 이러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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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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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 또 어디 갔어요? 망고. 오, 어디 갔다 온 거야? 옳지, 옳지, 옳지. 할아버지한테 한번 와보라니까. 자, 이제 조금 보이죠, 이제. 정확하게 이렇게 있네, 있네. 이제 자세히 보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어이구, 또 어디 갔어? 어이구, 음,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옳지, 옳지, 옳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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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어이구, 이제 왔어요, 얘가. 어이구, 고마워. 음, 내가 이제 조금 악수, 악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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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너도 올 거야? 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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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버리는 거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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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너무너무 산만해가지고 할아버지가 너희들한테 뭔 얘기를 못 하겠다. 응? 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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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친해져야 돼. 에이구, 이리 오라니까. 저희가 문을 열라고 하더라고, 아까. 저기 가서 열라고 그래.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옳지, 옳지. 하나, 둘, 셋, 넷. 얼른 얼른 오세요, 얼른 얼른. 이리 오세요. 자, 우리 저, 얼른, 얼른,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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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 할아버지 알아보는 거야? 어, 할아버지, 에? 알아보는 거야? 에이, 풀러놨나 보다. 옳지, 옳지. 어, 응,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어, 저거, 저거, 저, 누구 형아 있다, 형아, 형아. 형아인가? 오빠, 오빠, 오빠. 오빠잖아. 응, 그지? 응. 밥 많이 먹었는가 뺑뺑하네? 예, 할아버지가 이렇게 일하러 나왔다, 지금. 응? 어르신들 거시기 하는데, 어이구, 거기서 또 이렇게 있는 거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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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하고 있어. 응? 응? 응.
누구, 저거, 저, 어, 저게 누구냐라면은 한참 삼촌이야. 저기, 저기, 저 하얀, 응? 응, 그래서, 오유, 거기서 엎드려 버려. 응, 일로, 이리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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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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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한번 만져줄게. 어이구, 응? 응. 오늘 또 너, 너도 이제, 예, 날씨가 따뜻하니까 할아버지하고 두 번째 이렇게 만난 거예요. 개인적으로. 예, 그래서 네가 예, 이렇게 설명을 해놓은 거예요. 알았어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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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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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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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손 주세요, 손 주세요, 손 주세요. 손, 손. 옳지, 옳지, 옳지. 예, 또 이렇게 홀렁오세요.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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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집으로 데려다 줄게. 예, 또, 저, 저, 이게 괜히 또 집 잃어버리면은 누가 더 귀여우니까 또, 예, 데려가 버려요. 알겠어요? 어, 어이구, 어이구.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어이구. 양지 쪽에 있는 거예요, 양지 쪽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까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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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망이. 예, 이름도 없어요. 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지어달라니까 안 지어주는 거예요. 어, 또 이제 한 바퀴 돌아버리는 거예요. 어이구, 한 바퀴 돌아버려. 어이구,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까맹이, 까망이, 까망이, 깜순이? 에, 여자아이니까 순이겠지, 순. 에, 에, 목도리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렇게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옳지, 옳지, 옳지. 차가워요, 차가. 차가우니까, 어, 차가, 차가 멈춰있네. 응. 옳지, 옳지, 옳지. 깜순이, 깜순이, 응. 깜순이 촌스럽잖아. 촌에서 사니까 촌, 깜순이를 하는 거야. 예. 어, 너 뭐, 뭐 묻어, 가슴에 뭐 묻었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예, 뭔가 보자. 요즘 진드기가 아닌데, 아이, 산에 있는 그거 찐득이네, 찐득이. 찐득이가 묻었어. 에이, 띄워줬어. 음, 어이구. 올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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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다. 음. 네가 귀엽다라고 하는데, 예. 너의 인자, 이 운명이 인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예. 그죠? 아, 편안하니 이렇게 이제 네가 풀러놔 버리니까. 시골에서는 이렇게 풀러놓잖아, 옛날에는. 근데 새카만, 응? 새카미, 예, 새까미. 예. 아이고, 오늘 또 이제 이렇게 어떻게 하든, 아, 우리, 예, 깜순이, 예, 깜순이라고 이제 얘기해야 되겠어요. 어쩔 수 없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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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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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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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 으, 저리 도망가 버리네요.